천체물리학 영상을 만든다고? 천체물리학이 뭔데? 졸업작품으로 천체물리학 영상을 만든다고 했을 때 친구들이 던졌던 질문이야. 맨 처음 프로젝트를 기획할 때 영상에서 어떤 주제를 다루면 좋겠냐고 묻는 설문조사를 진행했었거든. 그때 많은 친구들이 천문학과 천체물리학이 무엇인지 물어봤고 우주에 대해 전체적인 스토리텔링을 해달라고 한 친구들도 있었어. 그래서 오늘은 천문학이 어떻게 발전되어 왔는지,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우주 이론들이 어떤 과정을 거쳐 만들어졌는지 이야기해보려고 해. 아주 오래전부터 인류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밤하늘에 떠있던 별과 태양에 관심을 가졌어. 그러면서 별자리가 생겨났고 점성술이 발달했지. 바로 천문학은 천체를 관측해서 점을 치는 고대의 점성술로부터 시작했어. 물론 지금 천문학과 점성술은 완전히 다르지만 말이야. 천문학이란 간단히 말해 지구 바깥 우주와 천체에 대해 연구하는 학문이야. 천문학은 4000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가장 오래된 학문 중 하나이기도 하지. 옛날 사람들이 생각했던 우주는 어떤 모습이었을까? 140년의 고대 이집트 물리학자 프톨레마이오스는 모두 한 번씩은 들어봤을 천동설이라는 우주 모델을 만들었어. 천동설은 간단히 말해 지구가 우주의 중심에 있는 우주 모델이지. 천동설에서는 태양과 달이 지구의 주위를 돌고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은 작은 원인 주전원을 돌면서 큰 원인 이심원을 동시에 돌아. 당시 프톨레마이오스의 천동설은 각종 천문학 현상을 잘 설명할 수 있었던 비교적 타당한 과학이론이었어. 또 그 당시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고 받아들이는 것은 어찌 보면 불가피한 일이었어. 땅은 단단하고 고정돼 있는데 반해 천체들은 매일 뜨고 지는 것을 반복하기 때문이었지. 그래서 천동설은 학술계를 1400년 동안이나 지배했다고 해. 하지만 우리는 이미 우주의 중심은 지구가 아니며 지구는 태양 주위를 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어. 오랫동안 사람들이 믿어오던 천동설은 16세기가 되어서야 뒤집어져. 그 내용은 폴란드의 천문학자 코페르니쿠스가 1543년에 쓴 저서 천구의 회전에 관하여에서 등장해. 그 이론이 바로 지동설이야. 천동설을 뒤집었던 이 새로운 우주 모델은 다들 익숙하지? 지동설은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며 지구를 비롯한 다른 행성들이 태양 주위를 돈다는 이론이야.
지동설은 주전원이나 이심원의 개념이 필요 없었기 때문에 천동설에 비해 훨씬 단순하고 간결해. 지금은 모두가 지구가 태양을 돈다는 것을 알지만 코페르니쿠스가 지동설을 발표할 당시에는 그 발상이 엄청난 혁명이었어. 그때 지동설의 내용을 지지한다는 건 유럽 세계의 전반을 휘어잡았던 가톨릭 교회, 즉 로마 교황청에 대항한다는 것과 같았거든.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이 발표되고 나서는 과학자들이 수십 년간 천동설이냐 지동설이냐 하는 논쟁을 벌였어. 이 논쟁을 마무리 지을 결정적인 증거를 발견한 것은 갈릴레오 갈릴레이였어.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다들 잘 알고 있지? 갈릴레이는 망원경에 큰 관심을 보였고 1609년에는 물체를 30배 확대할 수 있는 망원경을 만들었어. 만약 갈릴레이가 그냥 망원경에 관심이 있고 만드는 데만 그쳤다면 갈릴레이는 과학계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 수 있어. 그렇지만 갈릴레이가 일으킨 한 사건은 중세 천문학의 출발이 되었고 이후에 성립된 근대 과학의 뿌리가 돼. 그게 뭔지 궁금하지 않아? 바로 망원경의 렌즈 방향을 우주로 돌린 거야. 갈릴레이가 망원경으로 이용해 관측한 것은 태양의 흑점, 달의 운석구덩이, 목성의 위성 4개, 토성의 고리, 금성의 위상변화 등이 있어. 이 중 금성의 위상변화는 지동설을 강력히 뒷받침해주는 증거가 되었지. 갈릴레이와 같은 시대에 지동설을 지지하고 연구했던 사람은 요하네스 케플러였어. 요하네스 케플러는 티코 브라헤라는 천문학자가 남긴 방대한 양의 관측 자료를 이용하여 행성운동의 세 가지 법칙을 찾아냈어. 제1법칙. 모든 행성의 궤도는 타원이며 항성은 타원의 초점 중 하나에 있다. 제2법칙. 행성과 태양을 연결하는 선은 같은 시간에 같은 면적을 쓸고 지나간다. 제3법칙. 행성의 공전주기의 제곱은 궤도의 긴 반지름의 세제곱에 비례한다. 이것이 그 유명한 케플러의 법칙이야. 케플러의 법칙은 만유인력의 법칙이 알려지지 않았던 시대에 오직 관측 자료만을 기초로 만들어졌지. 그로부터 약 70년이 지난 후에 아이작 뉴턴이 자신이 발견한 운동 법칙과 케플러의 법칙 등을 기반으로 만유인력의 법칙을 유도해냈어. 즉, 케플러의 법칙은 뉴턴에 의해 수학적으로 완벽히 기술된 것이지.
코페르니쿠스가 지동설에 대해 선언한 저서 천구의 회전에 관하여를 출간한 16세기부터 뉴턴의 저서 프린키피아가 출간된 17세기까지 일어난 과학이론의 혁명적인 발전을 과학혁명이라고 불러. 이 과학혁명이 일어난 시기의 천문학 발달은 이후의 천문학과 과학 전체에 큰 영향을 미쳤어. 이 영상에서 설명했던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 갈릴레오의 천체관측, 케플러의 법칙, 뉴턴의 프린키피아까지 모두 이 과학혁명 안에 포함되는 거야. 과학혁명의 시기뿐만 아니라 천문학의 역사에서는 차례차례 새로운 발견이 계속되어 왔어. 그것들은 모두 오랜 세월의 축적 위에 이루어진 것이지. 나는 과학계에서 어떤 새로운 이론이 등장하면서 기존의 이론을 뒤엎고 우리가 몰랐던 세계에 대해 점차 알아가는 과정이 참 흥미로웠어. 4000년에 달하는 긴 천문학의 역사를 10분으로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일 거야. 그렇지만 이 영상이 천문학과 우주에 처음 관심을 가지게 된 사람들에게 천문학을 맛볼 수 있는 하나의 도구가 되길 바라며 이 영상을 마무리할게. 그럼 안녕!